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일반 소모품 AS까지 모두 남아있는 신차 보증이 넉넉한 더 뉴 그랜저IG 3.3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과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가 지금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시스템과 후측방 모니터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서는 full LED 헤드램프와 전동 트렁크, 양쪽 통풍 시트까지 다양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이 차량 2020년 11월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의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3,834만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2020년 11월 4일에 최초 등록이 된 현대의 더 뉴 그랜저IG 3.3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추가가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서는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각종 옵션들이 추가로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더 뉴 그랜저ig 3.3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봤습니다. 자, 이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 가지 추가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더 뉴 그랜저ig 기본 등급에서는 자, 이렇게 full LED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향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곳곳에 크롬들이 들어가 있는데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3.3 엔진에서는 18인치 휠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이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약간의 가야에는 사용감 있는 스크래치는 조금씩은 있지만 정말 좋은 상태 보여드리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40%에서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검정색 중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이쁜 외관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휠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랜저 IG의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일자로 쭉 뻗어있는 리어 램프가 아주 인상적이고 세련미까지 가미가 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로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버튼 한 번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의 시 100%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깨끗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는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41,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일반 소모품부터 엔진 미션 모두 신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편리하게 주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차량 상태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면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자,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지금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까지 이 카메라로 확인이 가능한 후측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와보시면은 12.3인치 풀 사이즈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데 많이 개선이 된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정품 USB 선을 이 핸드폰과 디스플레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블루링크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블루링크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여기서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각종 시스템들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보조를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선 라인이나 이런 부분들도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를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양쪽 3단 통풍 시트나 3단 열선 시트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식으로 이렇게 미션 변속 버튼들이 이게 나열되어 있는데, 자, 이게 디자인적으로도 사용하기 쉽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 다음에 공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넓게 이용이 가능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디자인적으로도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나 오토 홀드까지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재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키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 아주 깨끗한 모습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마감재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뜯김이나 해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2단 열선 시트 이 도어 트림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컨디션이 아주 좋게 유지가 되고 있는 이 차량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딱 들어왔을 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는 이 중대형 세단. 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뒷좌석 상태들과 넓은 legroom 공간으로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armrest에서는 이 컵홀더까지 아주 깨끗하게 지금 이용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일반 소모품 보증부터 엔진 미션 보증까지 현대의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더 뉴 그랜저IG 3.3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1월 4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41,160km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현대 더 뉴 그랜저IG 3.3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서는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각종 옵션들 추가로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 3,834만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2,640만원, 2,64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